예, 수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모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 주에 이게 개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 요거는 정상적인 거는 둘, 넷, 여섯 개 정도고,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개입니다. 뭐 작은 거는 빼고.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이게 보시면 수량이 많은 거는 이렇게 줄기가 쭉 늘어나서 이렇게 달렸지 않습니까? 요것은 거의 한 군데 요렇게 요 길이가, 요 마디 사이 길이가 아주 좁죠, 그죠? 2, 3cm 내에서 이렇게 다 나는 겁니다. 그럼 요렇게 밀식을 하고 수분을 약간 이제 부족하게 줘버리면 이렇게 잔뿌리가 많이 나면서 이렇게 길게 많이 형성됩니다. 요것이 이제 우리가 긴 쪽에, 그러니까 다양한 상품이 있지만 이렇게 길게 이제 유도를 해서 하시면 상당히 이제 상품성이 높은 것을 많이 생산하실 수 있다. 그리고 요것은 밀식 재배를 또 하시면 상당히 유리하다. 근데 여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처리를 한 건데 이것은 왜 이렇게 많이 달리고 크냐, 이렇게 질문하실 분이 계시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 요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요 두둑 있지 않습니까? 요 두둑의 높이가 최대한 높은 것이 이렇게 과형성을 크기를 크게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30cm 정도로 하지만 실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최대한 이제 토양의 토성하고도 관계 있고 유기물 함량하고도 관계 있기 때문에 최대한 30cm 정도로 두둑을 높게 하시는 것이 이런 대과를 많이 만드실 수 있고 단위 면적당 수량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겠습니다. 지금 뭐 장정 두 분이서 뭐 대단하시네. 예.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장정 세 분이 오셔가지고 뭐 완전, 예, 고구마 밭을 즐겁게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사실은 시간 좀 지나면은 트럭 타고 와서 전기 경운을 <laughs> 하실 건데 지금 시간이 없어 가지고, 예. 한번 보십시오. 이 운동을 참 역시 많이 하신 분들이 다릅니다. <laughs> 얼굴 살짝 나오는데 관계 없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미남은 좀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자, 미남은 이제 결혼도 해야 되니까, 자, 예. 아직 결혼을 안 하신 게 아니고 못 하셨다 하는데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